네, 어, 즐거우세요? <laughs> 어, License to Love라는 노래를, 원래는 이 노래가 어, 모던 댄스곡인데 약간 또 우리 XIA 팬들과 함께하기 때문에 모던 락 느낌으로 좀 어레인지를 해봐서 불러봤는데 어떠셨나요? 감사합니다. 어, <laughs> 너무 좋네요. 예. 사실 매번 이렇게 콘서트를 해오지만 그래도 사실 이제 두 곡밖에 남지 않았거든요. 시간이 너무 빠르죠? 이번 콘서트 정말 뭔가 더 빨리빨리 끝나는 것 같아. 내가 느껴도 금세 지나가는 것 같은데, 역시 이거는 팬 여러분들이 이렇게 <laughs> 팬 여러분들이 이렇게 어, 좋은 호응을 해주셨기 때문에 준수가 신나서 더 재밌게 신나게 하고, 그걸 또 보는 분들이 또 신나고, 제가 매번 얘기하지만 그 칭찬은 준수를 춤추게 한다. 어, 그래도 이렇게 가수로서 데뷔해서 뭐 뮤지컬까지 해왔지만 이십 년 넘은 시간 동안 이렇게 그래도 많은 좋은 얘기 들었을 텐데 이거 왜 이렇게 칭찬에 목말라 있나 <laughs> 의문이 좀 가실 것 같은데요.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칭찬은 들어도 들어도 좋아요. 맞잖아요. 네. 근데 사실 뭐랄까 이제 제가 나이도 좀 들고 좀 경력이 이제 있다 보니까 마땅히 칭찬 들을 때가 없어요. 나를 칭찬해주는 사람이 없어. 예전에는 그 매니저들도 해주고 막 그 대표님도 해주고, <laughs> 아, 이러려고 이 얘기를 한 건 아닌데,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또 이 자리 아니면, 네, 이렇게 여러분들 이렇게, 이렇게 애정이 가득한 곳에서, 예, 이렇게 뭔가 노래를 하고 공연을 하고 또 여러분들께 이런 반응을 이렇게 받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, 네, 오늘만큼은 또 이걸 좀 즐겨, 즐기면서 또 이게 또 딴 데 가서 이러지 않습니다. 예, 저 사회생활 잘해요. 뭐 이러지 않아요. 뭐 어디서 어디서 막 욕먹을 짓은 안 해. <laughs> 사실 이제 정말 두 곡밖에 남지 않았는데 너무 아쉬워. 너무 아쉬워. 근데 이제 이 다음 곡이 신곡입니다. 어, 사실 제가 어, 여러분들이 이제 제가 뭐 콘서트에서 뭐 새로 나올 앨범의 신곡을 뭐 먼저 선곡으로 들려드리거나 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었잖아요. 근데 사실 이번에 앨범이 제가 좀 많이 늦어졌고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뮤지컬을 <laughs> 너무 계속 해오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이제 앨범을 내야 되는데 내야 되는데 하다가 이 타이밍이 너무 늦어지다 보니까 또 가끔은 또 여러분들이 막 네가 본업이 가수지 뮤지컬 배우냐? 언제까지 뮤지컬만 할 거냐? 하면서 앨범 좀 내달라고 계속 하셨어서 사실 제가 작년에 아 올해였나? 아 올해 어떤 무슨 라이브 방송에서 내년에 앨범을 내겠다 했었잖아요. 네. 사실 그래서 제가 지금 앨범 녹음 중에 있습니다. 그래서 요즘 준수가 알라딘 일 년 동안 이제 하고 끝나도 마땅히 이렇게 시간이 뭐 물론 콘서트를 준비하겠지만 시간이 좀 널널한 것 같은데 뭐하고 있지? 왜 프롬도 안 오고 뭐 위버스도 안 오고 얘가 골프만 치고 있나 하면서 이렇게 좀 의아해하시면서 이렇게 불맨 소리를 하신 것 같은데 녹음을 하고 있었습니다. 네.
원래는 사실 지금까지 앨범을 낼 때는 앨범 내기 직전 한 삼 개월 전부터 준비를 해서 했어요. 원래는 솔직히 얘기하면. 그리고 거의 대부분 원래 이 한국인의 이 특성상 닥쳐야 하거든요. 알잖아. 그러니까 아무리 여유를 두고 시간을 둬도 결국에 이 바닥에 결국에 다 와서 그때 뭔가 더 좋은 아이디어도 갑자기 떠오르고 막 그런 게 있어요. 그래서 했었는데 이번만큼은 무조건 지금 딱 또 비틀주스 연습 들어가기 전에 준비를 해서 내년에 앨범을 내더라도 지금부터 녹음을 어, 틈 날 때마다 해야겠다 했던 이유가 어, 내년에 또 뮤지컬이 가득 차 있어요. 사실. 솔직히 얘기하면 내후년까지. 그러다가 보니까 어, 앨범을 내야 되는데 어떡하지 이러다가 녹음을 일단 미리 해놓고 또 앨범을 내려면 그래도 오랜만에 내는데 뭐 투어는 돌아야 될 거 아니야. 물론 이제 제가 지금까지 뭐 사실 뮤지컬을 하는 와중에도 콘서트를 막 해외 같은 경우 돈 경우가 꽤 많이 있지만 이번만큼은 좀 본격적으로 연습 기간도 왜 많이 필요하냐면 뭐 외워야 될 게 많잖아. 아무래도 신곡이 많다 보니까. 그래서 뭐 본격적으로 또 해야 될 것도 있고 조금 더 평소보다는 많이 해외를 가자 라는 마음으로 일단 시간을 이렇게 비우려고 뮤지컬 하나를 날렸습니다. 너무 죄송스럽게도 정말 너무 죄송하긴 해요. 제가 원래는 물론 구두적이지만 구두적인 것도 계약이라고 한다고 거의 한 이 년 전에 대답했던 건데 그거를 이제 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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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선순위를 받지 이렇게 아 이거를 날려야 되나 하다가 어쩔 수 없이 또 여러분들이 그토록 원하고 원했던 앨범을 위해서 그래서 뭐 얼만큼 뭐 역시 뭐 미리 얘기하지만 뭐 기존 아이돌 가수들처럼 하라고 해도 할 자신은 없지만 한번 아니, 근데 여러분 봐봐. 그러니까 이런 거는 또 뭐 죽어도 안 하더라. 그러니까 봐봐, 여러분. 제가 솔로기도 하지만 나이가 그러다 보니까 이제 또 하지만 또 역시 뭐 있는 데까지 힘 닿는 데까지 열심히 하겠다, 그런 포부를 네, 얘기하고 싶었습니다. 뭐 정말 많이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까 네, 네 역시 댄스곡으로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그 중에 신곡 한 곡을 오늘 이 자리에서 불러드릴까 하는데요. 어, 이 노래는 발라드, 또 이자, 또 이별 노래예요. 저도 이 노래 부르면서 사실 많이 울컥울컥 해서 녹음할 때 좀 많이 힘들었던 노래였는데 오늘 이 자리에서 사실 이 노래 좀 떨리지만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물 한 번만 마실게요. 감사합니다. 아유, 오늘만이야, 오늘만. 딴 데서는 안 그래. 오늘 왜 또 남자 팬분들이 이렇게 많이 오셨지? 어이, 뭐 군대분들 이렇게, 아유, 뭐 맨 앞자리 이렇게 계시니까. 제가 남성 팬분들 좀 편애하거든요, 사실. 편애함과 동시에 남성 팬분들이 있으면 조금 애교하기가 좀 힘들어. 왜냐면 이제 이렇게 뭐 이렇게 우리 친구같이 아, 이 친구같이 저를 이렇게 많이 조, 조, 좋아해주면 <laughs> 내 입으로 얘기하니까 되게 쑥스럽네. 괜찮은데 또 이렇게 약간 라이트한 분들도 계실 수 있거든. 뭐 누군가에게 또 이끌려서 여자친구한테 이끌려서 온다거나 또 이러면은 어, 왜 저래 막 이럴 수도 있어요. 제가 원래는 테토남입니다. 잠깐만, 지금 슬픈 발라드 불러야 되는데 이거 뭐 하는 거야?
<laughs> 테토남 얘기는 이따 하기로 하고요. <laughs> 그대 이별은 어떤가요? 신곡 부르도록 하겠습니다.